안녕하세요, 리타입니다. 오늘은 스티븐 제이 굴드의 풀하우스 가져왔고요. 표지를 보시면 알겠지만 뭔가 읽고 싶게 생긴 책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내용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제가 가져왔고, 어, 진화론에 관련된 얘기예요. 웬만한 분들은 이제 리처드 도킨스의 저거 얘기, 이기적인 유전자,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네. 이기적인 유전자를 생각을 하실 텐데요. 대중적으로는 그 책으로 많이 진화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계세요. 그런데 위험한 것 같아요. 너무 그 책, 그 저자의 입장이 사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폭넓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뭐 그거라도 보니 좀 알겠다 이 정도는 괜찮은데, 진화에 대한 모든 것을 판단하고 그걸 기반으로 본인의 생각의 논지를 전개해 나가는 거는 조금 왜곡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단편적으로 사실 리처드 도킨스는 도킨슨이야 도킨스야? 나 잘 기억이 안 나. 아무튼 그분은 종교에 대해서 거의 뭐, 거의 뭐 전쟁을 하고 <laughs> 계시죠. 내가 뿌리를 뽑고 말겠다 하는 그 정도의 이제 마인드로 굉장히 열심히 싸우고 계시는데, 풀하우스로 대표되는 스티븐 제이 굴드의 이야기에서는 좀 그런 공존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요. 네, 그래서 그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은 진화는 생명 역사에서 진보로 이뤄진 게 아니라 단지 변이가 증가된 것뿐이라는 것이다 라는 얘기. 이게 이 책의 메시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진화라고 하면 더 나은 것, 우월한 것, 그것을 위해서 이 모든 지구상의 생명체들이 달려가고 있는 이미지를 여러분들은 떠올리실 텐데, 그게 아니고 단지 진화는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방편으로서 더 나아지기 위한 게 아니라 다양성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그 방향성이 진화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인간이 가장 진화됐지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뭐 외계인이 보면 지구에서 가장 우월한 종은 박테리아일 수 있어요. 인간은 다시 지구상의 진화가 리플레이 된다면 나오지도 않을 종이라는 거죠. 왜냐면 음, 다양성이 퍼져나가는 그것 중에 우리가 하나 어쩌다 여기에 있는 것 뿐인 것이기 뿐이기 때문에. 자, <laughs> 제가 인문계로서 이제 과학에 대해서 얘기하려니까 말이 꼬입니다. 그렇지만 사실 오히려 제 얘기에 공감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전공자들 별로 없잖아요. 그것과 일의 관련도 없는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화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맞게 이해를 하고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정확하게 짚어내고 싶은 거잖아요. 깊게 전문적으로 알고 싶은 게 아니라 정확하게 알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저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이 대중과학 서적에서 그걸 찾는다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과학자들은 대중에게 알려주기 위-, 위해서는 굉장히 쉽게 필터링을 해야 되고, 그 필터링하는 과정에서 본인의 의견들, 본인의 생각이 반영이 안 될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뭐 생물학 아카데믹한 내용을 공부하면서 스스로 해석해 나갈 <laughs> 능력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사실 막 이렇게 안 보이는데 이런 거 찾는 것처럼 어려운 일이긴 한데 불가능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아까 제가 이 책의 메시지 한 가지 얘기 전달을 드렸죠. 근데 이거를 한번 세 개로 나눠서 다시 얘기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진화는 진보가 아니다. 두 번째, 진화는 사다리 오르기가 아니라 가지가 갈라지는 과정이다. 사다리 오르기가 아니라 우리가 그 제일 위에 있는 게 아니라 가지가 갈라지는 과정이다. 세 번째, 진화에서 우연의 역할은 중요하다. 우연의 역할은 중요하다. 변이나 다양성 그 자체에 좀 가치를 두고 인간 중심적으로 해석하고자 하는 거를 좀 놓고 본다면은 사실 우리의 위치는 진화라는 역사에서 굳이 중요한 위치가 아니고, 음, 박테리아가 오히려 더 중요한 위치에 위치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이분 일단 이 저자에 대해서 한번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스티븐 제이 굴드는 이십 세기를 배경으로 활동한 미국의 진화 생물학자이고요. 천구백팔십이 년에 난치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근데 불굴의 의지로 완치에 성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준 일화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당시 같은 병을 진단받은 사람의 수, 평균 수명은 팔 개월 정도였대요. 근데 그 이분은 중앙값은 메시지가 아니다 라는 기고문을 통해서 평균 수명이 팔 개월이라는 말이 난 팔 개월 살 거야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의 환자는 팔 개월 미만으로 사는 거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팔 개월 이상으로 산다는 걸 의미한다, 의미한다고 역설했다고 해요. 이게 이분이 쓴 책이, 책과 연구의 내용에서도 되게 드러나는 것 같죠. 과학을 중립적으로 받아들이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진화론에 대해서 우월해지지 못하면 실패한 거고, 적자 생존, 넌 커트, 난 죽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이 가기가 참 쉬, 쉽거든요. 중립적으로 해석하기가 참 안 되나 봐요. 주관적인 방식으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방향을 잘 잡아야 된다는 거죠. 과학이 모든 걸 설명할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근데 과학은 딱 거기까지거든요. 빅뱅 이론이 왜 생겼는데 이거는 얘기를 못해요. 음, 과학은 설명하고 어떻게 됐는지, 어떻게 그게 일어났는지 설명을 할 뿐이고, 사실 그거에 대해 가치 판단이라고 그러죠. 바-, 가치 판단은 우리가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건데, 음, 그쵸. 진화론에 대한 얘기도 열등한 종은 사라져야 한다, 열등한 개체는 사라져야 한다, 이런 논리로 끌고 가고 있는데 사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진화라는 거는 지구상의 다양성을 출현시키는 역할을 했고, 잘 적응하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생명체들이 발현될 수 있도록 했던 게, 그걸 설명하는 게 진화고, 그게 진화라고 이해를 하면 인간은 또 그렇게 본인이 아는 대로, 본인이 명제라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더욱더 다양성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진화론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네, 풀하우스 여기까지 하-, 하겠고요. 사실 책 얘기라기보다는 과학과 진화론에 대한 이야기였네요. 이거에 대해서 더 깊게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세요. 안녕.